안녕하세요 여러분, 맨투맨일본어독학입니다. 네, 오늘은 회화 트레이닝 시간으로 형용사 변화에 대해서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형용사 暑い에 대한 변화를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暑い, 그죠? 暑い. 네, 한자는 더울 서자입니다. 네, 더울 서자. 네, 暑い. 네, 기본형이죠. 暑い. 네, 暑い가 되겠습니다. 덥다. 그래서 덥다. 그런데 동사, 형용사의 기본형은 현재형의 수식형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夏, 여름이죠. 네, 暑い夏라고 하면 더운으로 변하게 되겠습니다. 더운. 그래서 暑い, 暑い는 기본형이기도 하지만 현재형의 수식형이 되겠습니다. 暑い. 네. 그 다음에 덥습니다. 네, 정중형이죠. 정중형. 정중형 같은 경우에는 です를 붙이면 돼요. 그냥 기본형에. 그래서 暑い 플러스 です. 네, 플러스 です가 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리고 덥지 않다. 덥지 않다는 이를 없애고 くない를 붙이면 되죠. 그래서 暑く 플러스 ない가 되겠습니다. 暑くない. 그죠? 暑くない. 이거는 그대로 놔둘게요. 暑い. 그죠? 暑い 플러스 です. 정중형 暑くない. 예, くない. 그래서 暑くない라고 하면 덥지 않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덥지 않습니다. 아, 참, 그리고 暑くない 뒤에 다시 명사 플러스 명사. 네, 예를 들어서 夏라고 하면 여름이죠. 여름. 네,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도 덥지 않은, 네, 명사가 뒤에 왔을 때 덥지 않은 이라는 수식형으로 의미가 변하겠습니다. 네, 暑くない, 그죠? 그 다음에 덥지 않습니다는 暑くない에 です를 붙이면 돼요. 그래서 暑くないです. 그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면 아시겠지만 어떤 형태에서 뒤에 です, 네, です가 붙을 수 있는 이 형태, 暑い나 暑くない, 이 형태, 暑くない, 暑い, 이 형태가 바로 수식형이 되겠습니다. 네, です가 붙을 수 있는 그런 형태는 뒤에 명사도 붙을 수 있다. 그래서 수식형으로 의미가 변한다. 네, 여러분들이 그렇게 인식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볼게요.
더웠다. 단순 과거형이죠. 이거는 暑い에서 い를 없애고 かった. 네, 플러스 かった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暑かった가 되겠습니다. 暑かった. 네, 마찬가지로 뒤에 명사가 오게 되면 수식형이 되겠습니다. 네, 명사가 오게 되면 暑かった 같은 경우에도 수식형이 되어서 의미는 더웠던, 네, 과거의 수식형이 되겠죠. 그래서 더웠던, 그죠? 그래서 夏가 오면 더웠던 여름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です가 붙을 수 있어요. 바로. 그래서 暑かったです 라고 하면은 더웠습니다 가 되겠습니다. 暑かったです. 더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덥지 않았다. 네, 과거의 부정이죠. 그래서 덥지 않았다는 부정에서 과거형으로 만들면 돼요. 그래서 暑くない에서 い를 없애고 暑くない에서 과거형 かった. 네, 그러면 덥지 않았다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명사가 오게 되면은 수식형이 되어서 의미가 덥지 않았던 이렇게 되겠죠. 暑くなかった夏라고 하면은 과거에 덥지 않았던 여름. 네, 이런 식으로 이 형태가 바로 수식형이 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덥지 않았습니다. 정중형이죠. 바로 暑くなかった에 플러스 です. 그래서 暑くなかったです 라면 덥지 않았습니다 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형용사의 어떤 기본적인 수식형은 요 네 가지 형태예요. 暑い,暑くない, 그 다음에 暑かった, 暑くなかった. 네, 요 형태. 暑い 같은 경우는 더운, 暑くない는 덥지 않은, 暑かった 더웠던, 暑くなかった 덥지 않았던. 네, 이렇게 명사가 뒤에 왔을 때 수식형으로 의미가 변하게 되겠습니다. 일본어 같은 경우에는. 네, 이런 게 일본어의 큰 특징이거든요. 네, 일본어 같은 경우에는 한 형태의 어떤 여러 가지 의미를 내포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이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죠. 기본적으로 덥다, 덥지 않다. 네, 이런 단순형으로 변하지만은 수식형이 된다. 네, 그래서 그런 의미를 중복해서 내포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네, 그 다음 덥고, 그죠? 덥고는 暑い에서 くて가 붙습니다. 暑くて. 덥고, 더워서도 마찬가지로 暑くて. 네, 이거는 동사의 て형이랑 비슷하죠. 덥고 더워서. 덥지 않고는 어떻게 될까요? 暑くない에서 なくて가 되겠습니다. 暑くなくて. 덥지 않고, 그죠? 暑くなくて. 마찬가지로 덥지 않았어도 이유 원인을 나타내는 거, 暑くなくて. 네, 이렇게 되겠죠. 暑くなくて. 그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좀 올라가겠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덥게. 덥게는 부사형으로 변한 거죠. 부사형으로 변할 때는 暑く가 되겠습니다. 그냥 暑く. 그죠? 부사형. 그리고 더워지다는 暑く 플러스 なる가 되겠습니다. 직역하면은, 이게 직역하면, 덥게 되다 이렇게 되거든요. 덥게 되다. 근데 뭐 덥게 되다나 더워지다나, 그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더워지다 하니까 더워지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暑くなる. 그 다음에 가정형. 네, 가정형이 여러 이제 형태로 많이 사용이 되죠. 그래서 더우면 단순이죠. 더우면 그냥 그랬을 때 暑いと. 네, 요거는 이제 순차. 그죠? 순차. 더우면 뭐 예를 들어서 열사병에 걸리기 쉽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때, 그죠? 더우면 뭐뭐 해진다. 네, 자동적으로 네, 순차를 나타내는 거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그냥 단순하게 만들 때는 暑ければ. 그죠? 暑ければ. ければ 같은 경우에는 ければ가 붙죠. 네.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ければ. 네. れば 같은 경우에는 れば 같은 경우 뭐 하면 뭐 할수록 이런 형태로 많이 사용이 돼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일반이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있는데 그거는 かったら가 붙어서 暑かったら. 그죠? たら. 이런 동사 마찬가지로 또 ば. 근데 ければ가 붙고 그 다음에 たら인데 かったら가 붙는다. 네, 이거는 미래 경우죠. 미래 경우. 미래 경우. 네, 미래를 나타낼 수도 있고 경우를 나타낼 수도 있고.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과거의 가정은 たら가 되죠. 그래서 暑かったら가 되겠습니다. 暑かったら. 네, 더웠다면, 暑かったら, 더웠다면. 그죠? 그 다음 <clears throat> 더우면 경우를 나타내고 있어요. 또 만약에 더우면 이렇게 했을 때 요거는 暑かったら 요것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경우만 어떻게 좀 나타낼 때는 暑いなら, 네, なら, なら 동사와 마찬가지죠. 暑いなら. 그 다음에 暑いんだったら, 暑いんだったら, 그죠? んだったら가 붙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덥다면 그렇게 됩니다. 덥다, 만약에 덥다면, 네, 이렇게 경우를 가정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네, 그죠? 네. 자, 이런 내용, 뉘앙스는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 문장을 통해서 자꾸 익혀 가시면 돼요. 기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여러 문장을 통해서 그 뉘앙스를 계속 익혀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더울 것 같습니다. 그죠? 약간 미래의 어떤 추측이죠. 미래 추측. 미래 추측 같은 경우는 뭐뭐일 것 같습니다. 같은 경우에는 そう가 붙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暑そうです. 정중이니까 暑そうです가 되겠죠. 暑そうです. 그죠? 더울 것 같습니다. 暑そうです. 뭐뭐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운 것 같습니다. 어떤 모양새를 추측하는 거예요. 어떤 모양새. 이거는 미래를 추측하는 거. 그죠? 어떤 지금의 어떤 모양새. 현재의 모양새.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暑いようです가 되겠습니다. 暑いようです. 혹은 회화체에서는 暑いみたいです. 그죠? みたい 같은 경우에도 형용 동사 변화를 합니다. 형용 동사 변화. 그래서 暑いみたいです. 네, 그래서 기본형이죠. 暑いようです. 그 다음에 暑いみたいです. 네, 이런 변화를 일으키게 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네. 자, 형용사 暑い 덥다. 그죠? 暑い 덥다. 근데 명사 보면 더운으로 바뀐다. 그 다음에 덥습니다는 暑いです. 그죠? 暑いです. 이 형태는 です가 붙어버리면 절대로 수식형이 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덥지 않다. 暑くない. 덥지 않습니다. 暑くないです. 그죠? 더웠다. 暑かった. 그죠? 명사가 붙게 되면 더웠던. 그죠? 暑かった夏. 더웠던 여름이 되겠죠. 그 다음 <clears throat> 더웠습니다. 暑かったです. 아니, 暑かったです. 그죠? 그 다음 덥지 않았다. 暑くなかった. 네, 명사가 붙게 되면 덥지 않았던, 暑くなかった夏라고 하면 덥지 않았던 여름. 그죠?
그 다음 <clears throat> 덥지 않았습니다. 暑くなかったです. 그죠? 덥고 暑くて 더워서 暑くて 그죠? 중복된다. 그죠? 그 다음 暑くなくて 덥지 않고 暑くなくて暑くなくて 덥지 않아서 이것도 중복되죠. 그죠? 그 다음 부사 형태 暑く 더워지다 暑くなる 더워지다 暑くなる. 그 다음 수식형이죠. 더우면 暑いと 순차 또 暑いと暑ければ 더우면 단순 일반 暑かったら 더우면. 네. 만약에 일본에 가서 더우면 이렇게 할 때 그죠? 만약에 일본에 가서 더우면 もし日本に行って暑かったら 네, 이렇게 되겠죠. もし日本に行って暑かったら 그죠? 네, 그 다음에 더웠다면 네, 과거형의 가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가정 暑かったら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덥다면 暑いなら 그죠? 덥다면 경우 暑いなら. 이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일본에 가서 덥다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그죠? もし日本へ行って暑いなら. 네. 근데 뒷말이 약간씩 조금 변화가 있겠죠. 네. 그런 어떤 뉘앙스의 차이예요. 그 다음에 暑いんだったら. 네. 덥다면, 더운 것이라면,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더운 것이라면, 덥다면. 그 다음에 더울 것 같습니다는 暑そうです. 네, 暑そうです.そうです가 붙어요. 어간에다가 そうです. 그 다음에 더운 것 같습니다는 暑いようです.暑いみたいです. 그죠? 暑いようです.暑いみたいです. 네. 이런 변화가 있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이 형태들이 어떤 형용사의 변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회화 트레이닝 형용사 변화에서 暑い라는 형용사의 변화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계속해서 여러 형용사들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연습해 가면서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도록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매일매일 맨투맨 일본어 독학과 함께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